자, 집중 탐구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활용인데요. 유클리드 방법 알아볼게요. 그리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직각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 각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세 개를 그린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음. 그러면 자, 왼손 들어보세요. 왼쪽 볼 거예요. 자, 오른손 들어보세요. 오른쪽 볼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설명하기 앞서서 중요한 사실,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 평행하는 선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를 딱 잡아가지고 변 하나를 그려요. 밑변으로 하고 나머지 한 점이 또 다른 평행선 위에 있으면은 이 아이들은 아무리 많이 그려도 뭐가 같아요? 넓이가 같습니다. 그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러면은 왼쪽 먼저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정사각형 여기에서 이에이랑 그 다음에 디씨 연장한 여기가 어때요? 평행하죠. 일 번. 이에이랑 그 다음에 디비가 평행한 거에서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에이씨 한번 보실게요. 짜잔. 이에이씨. 여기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이비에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돌렸을 때 이에이가 밑변이고 나머지 한 점이 또 다른 평행선이 있어요. 하니까 삼각형 이에이씨의 넓이는 바로 이에이비랑 같습니다. 요거 하나 챙기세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에이비란 삼각형과 합동의 삼각형을 이 아랫부분에서 찾을 건데요. 어떻게 찾을 것인가 보겠어요. 이주라 이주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 요거 정사각형인 거니까 이에이랑 요거 에이씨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정사각형인 거니까 에이비랑 에이에프가 길이가 어때요? 같죠? 씨씨로 맞나요? 어? 그럼 무슨 말이야? 이 삼각형이랑 여기 연결했을 때 이 삼각형을 바라봤더니 여기 좀 색깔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봤더니 요거 비비, 근데 이거는 씨씨. 이 직각이고 여기 별표를 친다면 직각 별표. 그래서 그 끼인각이 같아요. 하니까 두 번째 삼각형 이에이비, 그 다음에 삼각형 순서 보시면 되겠죠? 씨에이비, 삼각형 씨엘, 씨에이에프, 씨에이에프가 합동입니다. 무슨 합동이죠? 에스에이에스 합동입니다. 합동인 삼각형은 넓이가 당연히 같겠죠. 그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또 이번에는 에이에프랑 그 다음에 씨케이가 어때요?
네, 평행합니다. 평행합니다. 그러니까 씨케이는 에이비랑 에프지랑 수직으로 만나도록 그은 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어, 그러면은 세 번째 있잖아, 있잖아. 선분 에이에프랑 그 다음에 씨케이가 평행한 거에서 우리는 또 넓이 같은 삼각형을 찾을 수가 있다. 뭐냐면 씨에이에프라고 할게요. 삼각형 씨에이에프는 밑변이고 요거 F랑 J를 선생님이 살짝 연결해 볼게요. 그 밑변이 에이에프로 같고 나머지 한 점이 또 다른 평행선 위에 씨제이로 있으니까 높이가 같아서 넓이가 씨에이에프랑 그리고 제이에이에프가 넓이가 같은 겁니다. 오! 그러면 넓이가 같은 삼각형 몇 개 찾은 거예요? 아, 이에이씨 그리고 이에이비, 그 다음에 이에이비는 또 누구예요? 아, 씨에이에프. 그리고 씨에프는 또 누구예요? 제이에이에프랑 같다. 그리고 쭉 연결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뭘 찾은 거냐면 삼각형 삼각형 요거 이에이씨의 넓이는 삼각형 삼각형 마지막 삼각형 제이에이에프랑 같다는 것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표시하십니다. 괜찮아요. 아니 그러면 이에이씨 얘가 두 개 모이면 누가 돼요? 정사각형 하나가 되는 거죠. 아, 그런 거야? 그러면은 요 사실에 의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정사각형 이에이씨디의 넓이가 제이에이에프 요 넓이가 두 개 모이면 뭐예요? 바로 직사각형 된다는 얘기죠. 하니까 직사각형 에이 에프 케이 제이 이것이 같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다. 아, 그런 거야? 그러면은 여기를 살짝 지우고 선생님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필요한 것만. 선생님 아까 왼손 묶겠어요 라고 했잖아요. 하니까 이 넓이가 바로 이 넓이 같은 거야. 아까 오른손 한다고 했잖아요. 똑같은 방법이겠죠? 그러면은 동일한 방법으로 이 정사각형과 여기 직사각형 넓이가 어때요? 같겠죠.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랑 여기 넓이가 같다는 걸 발견한 거야. 아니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위에 두 개의 정사각형 넓이의 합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아, 마지막 결론 따라서 정사각형 에이에프지비의 넓이는 좌우, 즉 정사각형 에이씨디이의 넓이에다가 정사각형 비에이치아이씨 넓이랑 같다. 그래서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죠? 바로 한 변 길이, 즉 선분 에이비가 C잖아요. 그 제곱은 여기는 한 변이 B죠. B의 제곱 더하기 얘는 한 변 A의 제곱 해가지고 요것이 결론으로 나온 겁니다. 즉 뭐예요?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의 제곱의 합은 가장 긴 빗변의 제곱과 같다. 이것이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되겠죠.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각 시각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고요. 각변을 한 변으로 하는 새 정사각형을 그린 것입니다. 앞에 살펴봤던 그 그림 순서 그대로 말하고 있죠. 이때 알고 있는 사실이 요 왼쪽에 있는 요 지, 어, 정사각형 넓이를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정사각형 넓이를 알고 있습니다. 이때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하신다고요? 바로 어, 두 정사각형의 넓이 합이 되는 거니까 얼마죠? 이십오 제곱센티미터. 이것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